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일 화요일 민수기 삼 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부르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성실하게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오직 주님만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일 절부터 오십일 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모든 것을 구별하라입니다. 민수기 삼 장 레위인의 직무와 수, 아론의 가계 일 절부터 사 절, 일 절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이 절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삼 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사 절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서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레위인의 임무 오 절부터 십삼 절. 오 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육 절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칠 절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팔 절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구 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십 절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십이 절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십삼 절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인들의 계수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 십사 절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십오 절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십육 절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십칠 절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십팔 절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십구 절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이십 절 므라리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이십일 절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이십이 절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이십삼 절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이십사 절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이십오 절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이십육 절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이십칠 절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이십팔 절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이십구 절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삼십 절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삼십일 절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삼십이 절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삼십삼 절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삼십사 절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삼십오 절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삼십육 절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삼십칠 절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삼십팔 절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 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삼십구 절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레위인들의 대속 사십 절부터 오십일 절. 사십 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사십일 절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사십이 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사십삼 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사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사십육 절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사십칠 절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사십팔 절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사십구 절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오십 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오십일 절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민수기 일 장과 이 장에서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한 목적은 하나님의 군대로 체계화하는 데 있었습니다. 삼 장과 사 장은 인구조사에서 제외된 레위인들에게 성막과 관련된 직무를 맡기기 위하여 계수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의 군대와 성막 봉사자로 구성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민족들처럼 자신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해 싸우고 섬기는 나라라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제사장을 구별하십니다. 아론과 그 네 아들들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우셨지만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 방식대로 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무도 회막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제사장으로 하여금 거룩을 지키는 역할을 하게 하셨고, 자기 방식대로 접근하는 자는 나답과 아비후와 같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이것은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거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뿐 아니라 은혜를 알게 하는 것이었고, 죄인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레위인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예배를 섬기도록 구별하셨습니다. 이 구별은 레위인이 이스라엘 모든 장자를 대속하여 섬기는 존재로 구별하신 것입니다. 장자는 하나님의 것으로 바쳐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위지파는 장자지파가 아니었으나 상징적으로 하나님께서 레위지파를 장자로 구별하신 것입니다. 구별받은 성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장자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삶을 사는 존재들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입니다. 이제 내 것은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기 방식대로는 결코 하나님을 섬길 수는 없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그 이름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인생 전체를 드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주님의 것이기에 이 세상에 불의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주님의 것이기에 내 안에 있는 죄성과도 기꺼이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선한 싸움을 싸우며 하늘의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산제물 주님께 바치니 사랑의 주 내 주.